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금일은 꾸준하게 판매되고 있는 대표적인 에스유브이 싼타페 티엠 준비해봤습니다. 현 시점 제가 있는 수원지역에는 백구십육 대의 싼타페 티엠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삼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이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매연은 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은 없지만 트렁크 lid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블랙바디 검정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에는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십이만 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되어 있고요. 트렁크 역시 깨끗합니다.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판금 작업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십구 년식에 십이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 천팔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시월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년식 차량, 이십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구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매연은 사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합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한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외관 깨끗합니다. 트렁크 역시 깨끗하고요. 사용감 많지 않습니다.
앞좌석 시트 역시 깨끗하고요. 뒷좌석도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엔 통풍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네, 버튼 시동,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십 년식에 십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천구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칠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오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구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매연은 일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 프론트 휀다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단순 교환은 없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흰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깨끗하고요. 트렁크 역시 깨끗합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네, 시트 역시 사용감 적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십만 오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엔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해당 차량 십구 년식에 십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단순 교환 없는 판금 작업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 천구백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구 년 삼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팔만 킬로미터, 양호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매연은 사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지만 앞 도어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습니다. 교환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등급 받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흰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실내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팔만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네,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네, 오토 레인 센서, 트렁크 깨끗하고요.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도 많지 않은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네, 단순 교환 없는 판금 작업만 들어간 차량입니다. 십구 년식에 팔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 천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십팔 년 시월에 등록되어 있는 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성능 보시면 매연은 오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보조석, 보조석 앞도어, 뒷도어, 단순 교환 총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문 두 군데 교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한 회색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실내 브라운 시트 투톤 컬러로 들어가 있고요. 투톤 컬러 베-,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십일만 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키 두 개 다 있고요. 운전석엔 메모리 시트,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센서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삼 열 시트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칠 인승 모델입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역시 잘 나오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네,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거의 없습니다. 해당 차량 십구 년식에 십일만 천 킬로미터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싼타페 티엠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 천구백팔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싼타페 티엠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 위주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